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스핀드로의 공동대표인 나영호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스핀드로라는 회사고요. 회사의 명칭은 스피닝 드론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저희 팀원은 같이 공동대표를 하고 있는 신민정 대표가 있고요. 또 하나 팀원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지태성 수석이 있습니다. 예, 저희 창업 아이템은 드론의 배터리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측정할 수 있는 드론 배터리 모니터입니다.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은 스마트폰에서 드론의 상태, 충격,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것들을 실시간 파악할 수 있고, 고장이라든지 혹은 충격을 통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요소들을 미리 기록하고 또 확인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창업 아이템이 탄생하게 된 동기는 저희가 농업용 드론 회사하고 계속적으로 개발을 진행을 하고 협력 관계에 있었습니다. 농업용 드론의 가장 큰 문제는 드론을 운영하는 시기가 굉장히 짧고요. 그 운영하지 않을 때 배터리 관리를 잘못해서 배터리가 고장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실제로 그러한 문제 때문에 AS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고요. 배터리 하나에 60, 70만 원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그 농민들에게 굉장히 많은 부담이 됐고, 실제로 농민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고안한 제품을 통해서 농민들이 사용할 때나 사용하지 않을 때 스마트폰을 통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드론 배터리를 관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통상적으로 DJI 같은 회사들은 자체적으로 관리하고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회사들, 그러니까 농업용 드론이나 아니면 산업용에 사용하고 있는 드론들은 간단한 형태의 배터리 경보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시간 운용 중에는 배터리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지만은 보관할 때나 관리할 때 그런 것들을 제대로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착안해서 저희가 사용 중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제로 관리할 때, 대부분 농번기 이후에는 창고에 있는데 그러한 관리 시기에 저희 제품을 사용해서 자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고, 또 스마트폰을 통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어디를 가서라도 자연스럽게 문제점이 있는지 혹은 고장이 났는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입니다. 제가 이제 다른 회사에 있을 때 R&D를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 문제점들은 그 R&D 자체가 사업에 연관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, 이번 예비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예산이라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집행하는 그런 내용들이 창업 아이템을 실제로 개발할 수 있는 데 지원할 수 있어서 저희가 그 점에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예비창업 패키지의 경우에는 저희가 정산 부분이 가장 어렵거든요. 근데 뭐 시스템에 등록만 하면은 나중에 자동적으로 정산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점 때문에 저희가 사업화하는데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없이 잘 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. 저희가 사실 목표하고 있는 제품군은 드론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고요. 그 시작이 지금 배터리 모니터고요. 이걸 이제 상용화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는 저희가 이제 드론 국산화라는 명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드론을 제어할 수 있는 비행 제어기, 보통 플라이트 컨트롤러라고 합니다. 이러한 부분들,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탑재해 가지고 자율적으로 실내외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드론들을 개발을 해서 국내 드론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돌풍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